1분 피부 보습 비법 글리세린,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원료 구매 및 활용 가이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라입니다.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는 모든 사람의 로망이죠. 오늘은 피부 건조함과의 전쟁에서 우리 피부를 승리로 이끌어줄 세 가지 보습 영웅, 글리세린, 히알루론산, 그리고 세라마이드의 놀라운 효능은 물론 이 원료들을 직접 구매해서 똑똑하게 활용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5분 안에 여러분의 피부를 위한 맞춤 보습 솔루션을 찾아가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영웅 글리세린, 피부 속 수분 자석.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글리세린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보습 제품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글리세린이 가진 강력한 친수성 때문입니다. 글리세린은 공기 중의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 속으로 흡수시키는 능력이 뛰어난 humectant 성분이에요. 마치 자석처럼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 표면에 촉촉한 보습막을 형성해주죠. 건조한 날씨나 에어컨 바람에도 피부가 메마르지 않도록 도와주는 똑똑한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 구매하냐고요? 글리세린은 온라인 화장품 원료 쇼핑몰이나 약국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정제 글리세린을 선택하세요. 활용 방법도 간단해요. 1. 세안 후 토너에 섞기. 평소 사용하는 토너 100ml에 글리세린 원액 1부터 2ml를 섞어 사용하면 수분 흡수율을 높일 수 있어요. 2. DIY 보습 미스트 만들기. 정제수 95ml에 글리세린 5ml를 섞어서 미스트 공병에 담아 사용하면 건조할 때마다 즉각적인 보습을 제공합니다. 주의사항도 있어요. 고농도 글리세린은 끈적임이나 오히려 피부의 수분을 빼앗아갈 수 있으니 꼭 5% 이하의 농도로 희석하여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 영웅, 히알루론산, 수분 저장고의 열쇠. 다음은 피부과 시술로도 유명한 히알루론산입니다. 피부 속 수분 저장고를 채워주는 핵심 성분인데요. 히알루론산은 자기 무게의 1000배에 달하는 수분을 끌어당길 수 있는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리세린이 수분을 끌어당긴다면 히알루론산은 그 수분을 피부 속에 꽉 붙잡아두는 역할을 해요. 피부 속 깊은 곳까지 수분을 전달하고 저장하여 피부를 탱탱하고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거죠. 다양한 분자 크기의 히알루론산이 함유된 제품을 사용하면 피부 겉부터 속까지 꼼꼼하게 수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어디서 구매하냐고요? 히알루론산은 주로 파우더 또는 1% 용액 형태로 온라인 화장품 원료 쇼핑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때는 용액의 형태가 훨씬 편리합니다. 활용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1. 1% 히알루론산 원액 만들기. 정제수 99g에 히알루론산 파우더 1g을 넣고 잘 저어주면 걸쭉한 1% 히알루론산 용액이 됩니다. 하룻밤 정도 두면 완전히 녹아요. 2. 에센스나 세럼에 섞기. 만들어진 1% 히알루론산 용액을 평소 사용하는 에센스나 세럼에 5부터 10% 정도의 비율로 섞어 사용하면 보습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3. 단독 사용. 1% 히알루론산 용액을 단독으로 세안 후 첫 단계에 발라주면 피부에 즉각적인 수분감을 선사합니다. 주의사항도 있어요. 히알루론산 원액은 보존제가 없어 변질될 수 있으니 소량씩 만들어 냉장 보관하고 빠르게 사용해주세요. 세 번째 영웅, 세라마이드, 튼튼한 피부 장벽의 수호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보습 영웅은 바로 세라마이드입니다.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주요 지질 성분으로 피부의 벽돌 사이 시멘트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세라마이드는 피부 세포 사이사이를 촘촘하게 메워 외부 유해 물질의 침투를 막고 피부 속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방지하는 피부 장벽 강화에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세라마이드가 부족하면 피부 장벽이 무너져 건조함은 물론 가려움증이나 트러블 같은 민감성 피부 고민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어디서 구매하냐고요? 세라마이드 원료는 주로 지용성 액상 형태나 리포좀 형태로 온라인 화장품 원료 쇼핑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는 화장품 원료, 세라마이드 5000ppm입니다. 초간단 활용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1. 크림이나 로션에 섞기. 평소 사용하는 보습 크림이나 로션에 세라마이드 원액을 1부터 3% 정도 섞어 사용하면 피부 장벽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2. 페이스 오일과 섞기. 페이스 오일과 세라마이드 원액을 섞어 마사지하듯 발라주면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탄탄한 보습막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주의사항도 있지요. 지용성 원료이므로 물에 바로 섞이지 않으니 기존 크림이나 오일에 잘 혼합될 수 있도록 충분히 저어주세요. 세 가지 영웅의 시너지 효과. 자, 이렇게 글리세린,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세 가지 보습 영웅들의 효능과 원료 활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이 세 가지 성분은 개별적으로도 훌륭하지만 함께 사용했을 때 최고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글리세린이 외부 수분을 끌어당기고 히알루론산이 피부 속 깊이 수분을 채워주며 세라마이드가 이 수분들이 날아가지 않도록 꽉 잡아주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마치 완벽한 팀워크를 자랑하는 보습 드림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주의해야 할 것은 아무리 좋은 화장품 원료도 모든 사람의 피부에 잘 맞는 것은 아니에요. 꼭 사용 전에 패치 테스트를 하셔야 합니다. 또한 글리세린과 히알루론산은 농도가 너무 높아지면 오히려 안 좋으니 1부터 5%의 농도를 유지하셔야 하고요. 원료를 다룰 때는 항상 깨끗하게 소독된 용기와 도구를 사용하고 손을 깨끗이 씻는 것이 중요해요. 오염된 원료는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원료의 보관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하시고요. 보존제가 들어있지 않은 원료인 경우 쉽게 변질될 수 있으니 소량씩 만들어 냉장 보관하고 가능한 한 2주 이내 사용하는 것이 안전해요. 오늘 알려드린 글리세린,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의 효능과 화장품 원료 활용법 잘 이해되셨나요? 이제는 무조건 비싼 제품을 구매하기보다는 내 피부에 꼭 필요한 성분을 알고 현명하게 선택하고 직접 활용해서 나만의 맞춤형 보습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부터 이 세 가지 성분들을 활용해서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 미인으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